예, 저희 학과의 커리큘럼은 시스템의 설계 및 제작 능력 배양이라는 목표와 그리고 이 시스템의 기획, 그리고 제조, 마지막으로 사업화까지 이르기까지의 융합적인 능력 배양이라는 이 두 가지 목적에 부합이 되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전공의 입학생들이 한 학과에서 학습하고 또 공동의 프로젝트를 유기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에서 이 커리큘럼을 이제 설계를 하게 되었고요. 이를 위해서 저희는 저희 커리큘럼을 크게 세 가지 과정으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먼저 이 스마트 생산 시스템의 설계 및 제작이라는 이 분야의 전문적인 인재 양성을 위한 기술 트랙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학생들의 실무 능력 배양 및 또 산업 현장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융합 트랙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러한 기술 트랙 및 융합 트랙의 전공 교과를 실제적으로 적용하고 구현하기 위한 프로젝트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는 이제 프로젝트 과정을 이제 필수로 하고 있으나 이제 학생들이 이 프로젝트를 구현함에 있어 필요한 여러 가지 전문적인 내용에 관한 교과들은 모두 선택 과목으로 지정을 함으로써 학생들이 반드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함으로써 실무적인 경험을 하지만 그 구현을 위한 이런 과목들은 본인의 어떤 주제나 또는 흥미에 맞춰 다양하게 수강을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또한 교과목 진행에 있어서는 이제 다양한 산업체 전문가라던가 또한 해외 전문가를 초빙해서 팀 티칭 형식으로 저희가 수업을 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한 이렇게 함으로써 학생들의 다양한 니즈가 충족되고 그리고 실무적인 역량 그리고 국제화 역량이 동시에 증진될 수 있도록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효율적인 산학협력은 학과 그리고 기업 간의 다차원적인 연계 그리고 상호 교류만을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본 학과에서는 이러한 효율적인 산학협력을 위해서 프로젝트 교과목뿐만 아니라 또한 학과에서 진행하고 있는 멘토링 그리고 팀 티칭 또한 학과 세미나와 종합적으로 연계해서 유기적인 산학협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팀의 주제 선정에 있어서는 이 참여 기업으로부터 그 기업의 애로 기술 목록을 먼저 확보를 하고요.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흥미있는 분야와의 접점을 찾고 그러한 접촉면으로부터 프로젝트 주제를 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게 되면 이 참여 기업의 전문가들로부터 실질적이고 또한 주기적인, 그래서 효과적인 어떤 프로젝트 진행이 산학협력이 가능하도록 이제 멘토링 사업을 통해서 프로젝트의 진행 방향 및 또한 개발 목표를 지속적으로 수정하도록 저희가 유도를 하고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이러한 산업체 전문가를 포함한 이 참여 교수들이 이 프로젝트 결과물의 실제적 적용 가능성에 중점을 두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학생들의 니즈가 높거나 또는 학과의 교육 과정과 굉장히 부합한다라고 하는 기업 또는 그 기업의 전문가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더 광범위하고 더욱 실질적인 교류가 가능하도록 팀 티칭의 강사로 초빙하는 노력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저희 학과에서 주제로 하고 있는 이제 생산 시스템이라 하면 전문적이고 또한 매우 특수한 분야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사실은 이러한 생산 시스템은 아주 다양한 분야의 융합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져야지만 제대로 된 프로덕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야입니다. 저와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과 차세대 이 다품종 소량 생산이 가능한 스마트 3D surface coating 장비라는 그 융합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 프로젝트의 경우에 구성원들인 학생이 보통 기계 전공이나 이제 전자 전공이다 보니까 어떤 전문적인 내용들을 또 필요로 함과 동시에 또한 이 학생들이 그동안 많이 경험해보지 못한, 예를 들자면은 이 시스템과 유저 간의 인터페이스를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이고 또한 효과적으로 잘 구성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실질적인 문제들에 많이 봉착을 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생들과 이제 많은 고민을 통해서 저희가 이 사업에 참여하고 있지 않은 이제 참여 기업 외의 다른 기업 그리고 그 기업 전문가들과도 이제 여러 가지로 학생들과 교류를 할 수 있도록 자리를 주선하고, 또한 실제적으로 그 전문가들과 미팅이라던가 또는 회의를 통해서 학생들이 전문적인 지식에서 부족한 부분을 잘 채워나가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었고요. 또한 이 시스템과 유저 인터페이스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융합적인 분야의 학생들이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계 전공이나 전자 전공이 아닌 예를 들자면은 소프트웨어 전공이나 또는 디자인 전공의 학생들과 이제 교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을 마련함으로써 이 친구들이 궁극적으로 굉장히 전문적이면서도 유저들에게 다양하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이 시스템은 학생들과 함께 이제 제품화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창업을 통해서 이제 학생들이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예, 글로벌 감각을 키워주기 위해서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이 커리큘럼 상에서 이 학생들과 그리고 국제적 감각을 갖춘 다양한 사람들과의 자연스러운 교류가 이루어지도록 저희가 그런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그 커리큘럼 상의 다양한 과목에 있어서 팀 티칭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해외 교육기관 또는 기업 그리고 연구소들에서 현재 종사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학생들과 이 수업 시간에 또한 이 수업 시간에 이어서 좀 더 장기적인 교류가 가능하도록 이제 멘토, 멘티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융합 프로젝트와 연계해서 학생들이 이 좋은 프로젝트 결과를 도출하였을 경우에 이들이 해외 유명 학술 대회나 또는 전시회에 참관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 올해 국제 학술 대회에서 학생들이 수상을 하는, 2건 이상 수상을 하는 그런 좋은 결과를 얻기도 하였습니다. 예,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인재상은 여전히 T자형 인재가 가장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T자형 인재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먼저 T의 머리 부분에 해당하는 이 부분은 이제 다양한 분야의 어떤 융합적인 소양을 갖춘 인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학생들이 4차 산업혁명의 이제 화두인 예를 들자면은 인공지능이라던가 또는 스마트 시스템 등의 이러한 주제를 학생들이 연구하고 또한 그 업계에서 제대로 된 인재로 커나가기 위해서는 먼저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 및 또한 자연스러운 학습이 가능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학생들에게 이 학습 과정에 있어서 본인들의 니즈에 따라 다양한 주제에 대한 접근이 용이하도록 최대한 다양한 사람들과 또는 교과 과정을 개설함으로써 학생들의 선택지를 넓혀주는 것이 가장 먼저 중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T자형 인재의 중요한 또한 덕목 중에 하나는 그 T의 기둥에 해당하는 부분, 다시 말하자면은 학생들이 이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 및 또한 지식도 필요하지만 이 본인의 전문 분야에 대한 확실한 어떤 그런 것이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인공지능이라든가 스마트 시스템과 같은 주제에서 혁신적인 제품, 혁신적인 프로덕트가 도출이 되기 위해서는 그리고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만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다양성에 대한 니즈에 학생들이 매몰되지 않고 동시에 본인의 전문 분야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또 이에 대해서 실제적이면서도 매우 심화적인 어떤 그런 지식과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예를 들자면은 프로젝트 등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이러한 분야의 학습이 가능하도록 저희가 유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먼저 저희 학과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마트 생산 시스템을 주제로 하고 있는 특성화 학과입니다. 따라서 저희 학과의 이 커리큘럼이 처음 이제 설계되게 된 배경에는 이 가까워지고 있는 4차 산업혁명의 맞춤형 인재들을 어떻게 하면 교육할 수 있을 것인가에 기반해서 저희가 설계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의 전문 분야를 설정을 했습니다. 자, 먼저 차세대 생산 시스템 분야인데요. 이 분야에 대해서는 이제 최근 이 소비자들의 다양한 니즈에 어떻게 하면 맞춤형 프로덕트를 생산하고 또한 제조할 수 있을 것인가에 관한 어떤 그러한 측면에서 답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생각한 분야이고요. 또한 두 번째 분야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에 소위 말하는 센서라던가 프로세서를 결합해서 embedded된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런 embedded 시스템을 이용해서 소위 말하는 스마트 시스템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제 답을 찾을 수 있는, 창의적으로 찾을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커리큘럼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런 노력의 일환으로 저희가 융합 생산 장비 공학이라던가 또는 IT 융합공학과 같은 이제 기술 트랙의 과목들을 저희가 도출해내게 되었고요. 그리고 저희 이 창의 융합 산업 특성화 인재양성 사업단에서 이제 그 공통 교과 과정이라는 아주 좋은 안을 마련을 해주셨습니다. 이 공통 교과 과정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러한 전문 분야의 전공 지식들과 경험들을 실제 어떤 제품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제품 기획이라든가 그리고 제조, 그리고 이것의 사업화 및 또는 마케팅까지 이르기까지의 전주기적인 과정을 학생들이 학습하고 또 그것을 실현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 취지에 공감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전주기적인 과정을 학생들에게 교육할 수 있도록 창의 융합 경영 개론이라든가 또는 신제품 개발 특론, 그리고 융합기술 경영 전략과 같은 과목들을 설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이렇게 여러 전공 과목을 수강함으로써 얻은 지식과 경험을 실무적인 적용을 통해서 실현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마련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프로덕트를 실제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그리고 그것이 팔리는 프로덕트를 만들고 실제로 팔릴 만한 프로덕트를 만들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런 어떤 생각의 결과로 프로젝트 과목을 개설을 했습니다. 이 프로젝트 과목에서는 이제 다양한 전공의 학생들이 서로 3명씩 또는 4명씩 팀을 이뤄서 본인들의 그 흥미 분야 그리고 전공 분야를 융합한 그러한 다학제적인 프로덕트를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 프로젝트 과목에서는 저희가 학생들의 국제화 역량을 높여주기 위해서 미국과 영국의 다양한 대학들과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던가 또는 이제 비슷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서로 상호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주기 위해서 이제 많은 부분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실제적인 어떤 그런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